자, 오투 육십팔 페이지 전기에너지. 자, 여기 일단은 B스텝의 전기에너지의 전환과 보존. 이 부분은 너무나 쉬워요. 상식적으로. 이 전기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쉽게 전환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자, 일단 전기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뀌는 얘야. 어우, 다리미 열 나오잖아. 난로 뜨겁지, 그지? 빛에너지, 등, 전등, 텔레비전, 빛 나오는 거, 그지? 기계에서. 소리에너지로, 전기에너지가 또 소리에너지. 핸드폰 보세요. 핸드폰은, 자, 너희들 핸드폰 오래 쓰면 발열이 돼서 뜨겁잖아, 그지? 맞지? 열에너지 나오고. 화면 빛이 없으면 안 보이잖아. 맞지? 빛에너지. 그 다음에 음악 소리 들리지? 소리에너지, 그지? 그 다음에 어머나, 핸드폰에서 운동에너지 뭘 것 같아? 진동, 알겠니? 빅 진동하잖아, 그지? 아니면 세탁기나 또는 선풍기 이런 것들 움직임이 있으면 다 운동에너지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에 대한 내용이 무슨 에너지야? 화학에너지야. 알겠습니까? 배터리 요거 잘 알아두세요. 배터리 내부에 있는 물질이 화학물질이야. 그지? 화학에너지. 됐습니까? 그래서 얘들아, 마지막 마무리가 뭐냐면 에너지의 전환과 보존이야. 에너지는 전환이 되는 과정에서는 새로 생기거나 없어진다, 없어지지 않는다, 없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에너지의 총량이 보존된다. 그래서 에너지 전환과 보존, 그치? 여기에서의 보존은 어 뭐야, 손실되는 열 에너지를 포함한 포함한 에너지가 보존이 된다라는 게 이게 뭐예요? 에너지 보존 법칙이야. 알겠니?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지금 여기 전기자동차가 나왔네. 전기자동차는 전기에너지를 이용해서 움직이는데 전기에너지는 전기자동차의 운동에너지로 전환되고 일부는 열도 발, 발생되지? 그러면 자, 공급되는 요 전체의 전기에너지가 자, 바퀴를 굴리는 운동에너지로도 되고요. 일부는 자, 뭐 배기가, 아, 배기가스는 없지, 그지? 뜨거운 열, 그 다음에 빛, 그 다음 웅 소리도 나잖아, 그지? 됐습니까? 그래서 전기자동차에 공급된 전체 에너지, 요 에너지 A는 뭐하고 똑같다? B 더하기 C 더하기, 그지? 그 다음에 D 더하기 E, 얘하고 얘를 합한 값하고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거는 주연아 상식적인 거라서 됐고, 이제 오늘의 가장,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야. 이거 계, 계산 문제.
자, 소비 전력이라는 말이 나와요. 맞습니까? 소비 전력은 정의 자체를 그대로 외우세요. 자, 어떤 전기기구가 있어, 그지? 전기기구가 일 초 동안에, 그지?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의 양이야, 그지? 그럼 일 초 동안이라는 말은 같은 말로 단위 시간 동안이다. 이런 표현하고 똑같고요. 또는 약 어떤 말이야? 일 초 동안. 이게 같은 말이야, 그지? 됐습니까? 아니면 또 비슷한 말이 같은 시간 동안, 그지? 같은 시간 동안. 그래서 우리 앞에서 전기에너지 배웠나요? 배우지 않았나요?
다섯.
배웠지요. 그래서 전기에너지 요거 식 다시 한번 써볼까요? 전기에너지 아까 공식 뭐였어?
그거 그 전류.
전압 곱하기 전류 곱하기 시간을 뭐로 나눈 거야 지금? 시간으로 나눴지, 그지?
네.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되지? 그럼 뭐가 나옵니까? 아, 전압 곱하기 전류가 나오잖아, 그지? 이게 무슨 공식이야? 소비 전력 구하는 공식이야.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소비 전력의 단위는 무슨 단위를 쓰니?
W
와트. 와트라고 읽어요. 어떻게 읽는다?
와트.
와트. 전기에너지 요거 단위 어떻게 읽어요?
줄.
줄. 그 다음에 요거 초니까 이거 뭐야? 세컨.
세컨.
이렇게 읽잖아, 그지? 그래서 줄 per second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자, 우리 요거를 해석해 봅시다. 지금 일 와트라는 거는 일 초 동안에 이 주, 일 줄의 전기 에너지를 사용할 때의 전력인데, 자, 지금 여기 봐. 여기 우리 전기기구를 보면 항상 이런 표현이 있어. 이백이십 볼트 오십 와트, 그지? 이거 읽을 때 어떻게 읽는다? 이백이십 볼트 오십 와트라고 있는데 요거 해석 어떻게 하냐면요. 자, 이게 이제 뭐야? 정격 전압이다라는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 전기기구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려면 몇 볼트에 연결이 돼야 돼? 이백이십 볼트, 그지?
네.
야, 우리가 가정에서 지금 학원에서도 저기 전기를 쓰고 있잖아, 맞지? 이거 몇 볼트야? 몇 볼트?
이백이십.
그래, 이백이십 볼트야, 그지? 근데 여기에 있는 이제 오십 와트라는 표현을 써놨잖아, 그지? 이거 줄임말이야. 뭐냐면, 자, 이 선풍기는 이백이십 볼트의 전원에 연결하잖아, 그지? 그럼 요 말. 일 초에 몇 줄? 오십 줄의 전기에너지를 사용한다. 말이 너무 길지? 그걸 줄여서 어떻게 표현한다는 얘기야? 아, 이 선풍기의 전력은 오십 와트다. 그지? 그럼 오십 와트다? 그러면 아, 이 전기기구는 일 초 동안에 처먹는 에너지 양이 오십 줄이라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십 와트를 다로 표현하면 오십 줄 per second. 그지? 일 초 동안에 오십 줄의 전기 에너지를 드셔, 드신다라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어렵지 않지?
네.
소비 전력은 단위 시간 동안 소비하는 전기 에너지인데 요 공식을 좀 외워두면 좋아요. 전압 곱하기 전류. 중삼 과정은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해놨어. 그지? 맞지? 자, 이제 마무리, 마무리 과정이야. <laughs> 보세요. 야, 우리가 이제 전기를 쓰면 전기에 대한 사용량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해야 되잖아. 그지? 그런데 우리 전기에너지는 지금 무슨 단위야? 시간이. 초 단위로 되어 있어. 그지? 그러면 단위를 초 단위로 쓰게 되면 엄청나게 숫자가 길어지고 복잡할 거 아니야.
네.
그지? 맞아요. 그래서 자, 전기기구가 사용하는 전기에너지의 양을, 양을 어떻게 고친 겁니까? 이제 시간 단위로 바꿔버린 거야. 그지? 너무 숫자가 작으니까. 그래서 요 표현 공식 꼭 외워야 돼요. 전력 양은 전력에다가 뭘 곱해야 돼?
소비를.
시간을 곱해야 돼. 그지? 근데 이 시간이 뭐 단위야? 시 단위지? 초 단위가 아니야. 요게 중요합니다. 시 단위입니다. 어렵지 않지?
네.
자, 그래서 어, 소비 전력은 일 초 동안에 사용하는 전기에너지, 시간분의 전기에너지, 전압 곱하기 전류. 저 공식 외워야 돼. 그 다음에 오십 와트라는 얘기는 이놈이 일 초 동안에 오십 줄의 전기에너지를 사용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쓴 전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할 때 전력량이라는 게 있잖아. 그지? 맞습니까? 전력량 단위는 와트 시야. 그지? 소비 전력에다 뭐를 곱해주면 되니? 시간을 곱해주면 됩니다. 준서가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요거 어떻게 읽는다?
와트, 와트시,
와트시. 그지? 와트시라고 읽어요. 전력은 어떻게 읽었습니까?
킬로와트시.
와트, 아, 전력은 와트.
와트.
아, <laughs>
그 다음에 전력의 양은 와트시가 되는 겁니다.
와트 시.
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일 와트, 소비전력 일 와트인 전기기구를 한 시간 동안에 사용했을 때 전력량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자, 이 아이 봐. 얘 해석을 이 전기기구가, 자, 지금 여기에 이런 표현이 나와 있지, 그지? 자, 얘 얼마라고 써있니?
볼트.
이백이십 볼트라고 돼 있지?
네.
이게 정격 전압이야. 그러면 이 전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몇 볼트에 연결돼야 된다? 이백이십 볼트에 연결돼야 된다는 얘기고, 여기 이십, 이십 와트라고 쓰여있잖아. 맞지? 맞아요?
네.
그럼 이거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아, 이 엘이디 등은요, 일 초 동안에 이십 줄의 전기 에너지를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사용한다라는 줄임말이 뭡니까?
이십 와트.
이십 와트라는 거야. 그지? 너무 말이 길, 말이 길잖아. 일 초 동안에 이십 줄의 전기 에너지를 사용한다. 그럼 쉬운 말로 이십 와트. 맞습니까?
예.
네.
어려워요? 쉬워요?
좋아요.
쉽잖아, 그지? 벌써 다 됐어, 이제. 문제 후다다닥 풀고 오 분 안에 끝내버립시다. 또 바로, 아, 니네가 오늘 늦게 와서 좀 많이 해야 되는데, 반에 또 수업이 바로 이어져서요. 안타깝습니다. 자, 왼쪽. 전기 에너지는 쉽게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뀐다는 걸 뭐라고 표현하니?
전환.
전환하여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생활에 많이 이용되고요. 자, 에너지는 전환되는 과정에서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지 않고 에너지 총량이 일정하게 어떻게 됩니까?
유지.
유지가 됩니다. 아, 유지, 일정하게 이런 표현이 낫겠지. 보존이 됩니다. 보존. 그 다음에 일 초 동안에 전기기구가 사용하는 전기에너지 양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지?
소비전력.
그렇죠. 잘했습니다. 소비전력. 소비전력의 단위는 뭘 쓰니? 더블유. 이거 어떻게 읽어?
와트.
와트라고 읽지, 그지? 그 다음에 전기기구가 일정 시간 동안 사용하는 전기에너지의 양을 전력의 양이야.
전력량.
전력량. 그 다음에 전력량의 단위는 더블유에이치. 이거 어떻게 읽어요?
와트시.
와트시를 사용합니다. 어렵지 않지?
네.
자, 오 번 이런 건 상식이에요. 전기 다름이. 전기에너지가 무슨 에너지?
열에너지.
열에너지니까 니은. 선풍기는 전기에너지가 운동에너지, 리을.
운동.
형광등은 전기에너지가 빛에너지.
비에너지.
배터리 충전은 전기에너지가 그렇죠.
화학.
화학에너지, 그치? 그치? 리튬, 이온 배터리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기자동차에서 에너지가 전환되는 과정을 설명한 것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전기자동차에 공급된 전기에너지는 어떤 다양한 종류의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다양한
이때 전기자동차에 공급된 전기에너지의 총량은 전기자동차에서 전환된 에너지의 총량과 어떻습니까?
같다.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소비 전력을 물어봤네요. 소비 전력. 쌤이 아까 소비 전력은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지? 전기 에너지를 뭐로 나눠주라?
경기
시간으로 나눠주면 된다라고 얘기했지, 그지?
시간.
전기 에너지. 근데 여기서 전기 에너지, 시간은 무슨 단위를 써야 돼? 초 단위를 써야 돼.
네.
그럼 지금 전기 에너지가 십이만 줄 나누기 이 분을 초로 고치면 이 곱하기 얼마를 해야 돼?
육,
육십. 그러면 얼마가 나옵니까? 천.
천,
단위가 뭐로 바뀌어야 돼?
와트.
더블유. 그렇지. 와트라고 해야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또 이거 나왔네. 아, 얘 이백이십 볼트 얼마예요? 사 점 오 와트 이렇게 돼 있네. 그지? 이백이십 볼트 사 점 오 와트. 정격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입니다. 맞지?
네.
그 다음에 정격 소비 전력은 뭐야? 사십, 이십오야? 사십오야? 아, 사십오네. 사 점 오가 아니고 사십오 와트라고 해야 되지. 틀렸지? 그러면 사십오 와트라는 거 해석하면 아, 일 초 동안에 소비하는 전기에너지가 사십오 줄이란 얘기야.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 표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전력량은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습니까? 전력에다가 시간을 시간 단위로 곱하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네.
그러면 사백사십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얼마가 나옵니까?
팔백팔십.
잘한다. 팔백팔십 와트 시가 되는 거지. 그지? 됐나요? 그럼 틀렸네. 자, 그 다음에 일 초, 가가 일 초 동안에 소비하는 전기에너지 양은 십육 와트니까 얘를 해석하면 일 초 동안에 소비하는 전기에너지가 십육 줄이라는 얘기야.
네.
맞나요? 그 다음에 여기 전력량이라고 되어 있네요. 전력량은 전력 곱하기 시간이야. 그지? 그러면 이십 와트시 이렇게 돼 있네. 맞습니까? 그 다음에 효율이 더 좋은 전구는 소비 전력이 어떻다? 더?
낮은
아니지, 큰 거지. 아, 지금 여기서 문제를 보면 밝기가 똑같대. 그지? 밝기가 똑같습니다. 그러면 소비 전력이 밝기가 똑같습니다. 그러면 가와 나 중에서 효율이 더 좋은 거는 당연히 소비 전력이 작은 거지? 맞습니까? 일 초 동안에 소비하는 전기에너지 양이 얘는 십이 들고 얘는 십육이 든다는 얘기예요. 적은 거. 그러면 나가 되는 거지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가볍게 또 전기에너지도 one shot one kill 했습니다. 그래서 쌤이 강조한 그 개념들만 잘 정리하면 문제 푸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됐습니까?
네.